안녕하세요. 베트남 아는 형님 조수철입니다. 오늘은 베트남에 진출하는 우리나라 건강기능식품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장 규모 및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 규모는 2015년부터 2020년까지 베트남 건강기능식품 시장은 연평균 7.5% 이상 성장했습니다. 지난 6년간 베트남 건강기능식품은 시장은 연평균 7.5% 성장하면서 2019년에는 약 18억 2,800만 달러의 시장 규모를 기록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 중에 체중 조절 제품이 12%, 그 다음에 스포츠 영양제가 23% 성장이 두드러졌고요. 베트남 헬스케어 산업에서 일반 의약품, 알러지 및 그 다음에 소아 의약품을 제외한 건강기능식품들, 비타민, 체중 조절제, 스포츠 보충제, 전통약재 등을 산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높은 성장률을 바탕으로 하는 베트남 소비자들의 구매력 상승과 그 다음에 건강에 대한 관심 증가가 베트남 건강기능식품 성장을 견인을 하고 있습니다. 2019년도 설문조사를 통해서 베트남 소비자가 건강을 주요 관심사로 뽑았으며 또한 그 관심사가 44%에 이뤘습니다. 건강을 선택한 응답자들 중에서 86%는 건강 관련 제품을 구매할 의향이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더불어서 여전히 허술한 의약품 관리 체제와 높은 진료비 등의 이유로 베트남 사람들은 자가치료를 선호하고 있고요. 이러한 요인들 또한 건강기능식품의 실수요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이어트 보조제, 노화 방지, 디톡스 상품 등 다양해진 건강기능식품의 수요도 늘어나고 있고요. 베트남 내에 높아진 비만율과 젊은 여성층 중심으로 미에 대한 관심이 증가함에 따라서 미용, 다이어트 보조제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대기오염 우려로 인한 디톡스 상품, 그 다음에 노년 인구 증가에 따른 노화방지, 그 다음에 뼈 건강관리 제품 등의 건강기능식품 수요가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베트남 예방의학국에 따르면은 식습관의 변화, 그러니까 외식이 증가하고 고칼로리 위주로 식단이 변화했고, 또 2018년 기준에서 베트남 과체중, 비만을 포함한 인구 비율은 약 25%로 2005년 6.6%보다 무려 4배가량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코로나19로 인해서 멀티비타민, 홍삼, 금빛 제비둥지, 일명 제비즙 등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되는 건강기능식품이 인기를 급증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내에서 홈쇼핑이나 이런 곳에서도 베트남의 제비즙, 제비 음료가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에도 제비즙 음료가 수입이 돼서 들어오고 있고요. 근데 아직까지는 인식 부족인 부분들도 많이 있고요. 또 가격이 굉장히 고가입니다. 제비즙은 면역력 증강에 좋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는데 사실 드셔보면 맛은 뭐 별 맛은 느끼지 않습니다. 별 뭐 이상하다든지 그렇지도 않고요. 맛이 이렇게 뭐 특별하고 뭐 맵고 짜고 시고 뭐 이런 것이 없고 그냥 맹맹한 맛인데, 이게 이제 뭐 황제들이 옛날에 이제 황제들이 먹었다고 그러는 그런 뭐 제비즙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고가로 팔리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지금 베트남에서 이제 경쟁 동향 및 주요 기업들을 한번 보자면 주로 이제 미국, 베트남, 한국산이 유통이 되고 있고요. 글로벌 브랜드의 경우 프리미엄 시장, 현지 브랜드의 경우 저가 시장을 타겟팅을 하고 있습니다. 식이 보충제나 비타민 등에는 미국계 이제 글로벌 기업하고 베트남의 이제 두 번째로 큰 의약회사가 현지 기업의 높은 시장률을 점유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각 업체별 시장 점유율은 차이가 높지 않은 독점적 경쟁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참고로 베트남에서 두 번째로 큰 제약회사는 한국의 지분이 있고요. 한국 기업이 지분이 있고 그 한국 기업에 근무하셨던 분이 한 분야의 사장으로 취임을 해가지고 계십니다. 제가 이제 이 부분은 어느 회사라고 이렇게 뭐 말씀드리기가 좀 난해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약초, 전통 제품, 정관장, 홈타민 등 한국 브랜드와 로컬 기업의 제품이 주로 유통이 되고 있고요. 2019년에 기준 1위, 브랜드 점유율 4.5%로 높지 않은 브랜드 간 경쟁이 매우 치열하고 있습니다. 체중 조절계 다국적 기업이 2019년도 기준에 해가지고 전체 시장의 65.3%를 차지하는 과점 체제를 갖추고 있습니다. 베트남 내에서는 우리나라 청심환, 예, 청심환이 굉장히 큰 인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주 온 이주 여성들이 물건을 사서 이제 보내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베트남 친정집에 갈 때 우황청심환을 사가지고 가서 거기에서 이제 이익금으로 비행기 왔다 갔다 왕복하는 비행기 가격이 나올 만큼 고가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S로 시작하는 금지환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그런 금지환 이제 공진단 같은 그런 제품인데요. 이 제품도 굉장히 베트남 내에서는 잘 팔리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한국에서는 잘 그 제품에 대해서 모릅니다. 근데 거기에는 또 브랜드 파워가 사실은 그렇지 않은데 브랜드 파워로 인한 유통, 그러니까 브랜드 파워로 인한 구매 의욕, 그런 구매 의향이 있어서 상당히 베트남 내에서는 잘 팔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심환 같은 경우는 베트남과 이제 정식적으로 계약이 원래 돼 있었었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잘 모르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던 게 청심환은 한 가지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청심환이 나오는 종류가 가격별로도 그렇고 한 9가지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 중에 이제 가장 저가인 상품이 베트남과 계약이 돼 있었는데 제가 베트남에 있을 때 또 뭐 베트남 친구들 페이스북이나 이런 것들을 보다 보면 청심환이 너무 많은 거예요. 박스로 막 쌓여져 갖고 창고에 있는데 막상 한국에서 구하기는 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아는 동생이 또 그 회사에 근무를 하고 있어서, 아야 너는 어떻게 한 카톤을 형한테 주지도 않고 그러냐. 근데 베트남에는 이렇게 뭐 창고에 쌓여갖고 있는데, 그랬더니 그럴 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회사 자체 내에서도 이제 조사를 하게 됐죠. 그러고 봤더니 이게 이제 중국에서 가짜의 우황청심환이 이제 들어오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그게 다 밝혀져서 지금은 계약이 해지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계약이 해지가 된 걸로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나라에 대한 홍삼 제품도 베트남에 굉장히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또 이제 안 좋은 사건이 있었던 게 홍삼도 역시 이제 중국에서 가짜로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정말 진성으로 우리나라에서 정성을 들여서 만든 이 홍삼 제품들 또 열악한 환경에서 그 어렵게 이제 우리나라에서 만드셔가지고 한국으로 이제 베트남으로 수출하시는 이런 그 업체들이 타격 아닌 굉장히 좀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 이제 홍삼 제품이 중국에서 이렇게 가짜가 들어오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타격을 입고 했는데요.
아무쪼록 베트남에서는 지금 가장 크게 제품들이 유통이 되는 게 사실은 약국입니다. 2019년 기준해 가지고 보면 건강기능식품이 주로 약국에서 39.4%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방문 판매가 28.4% 정도, 그 다음에 드럭스토어가 한 10.7% 정도 유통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요인은 전문가, 그러니까 이제 약사에게서 상담을 받으면서 믿고 구매할 수 있다는 이점 때문에 베트남 건강기능식품 소비자들은 전통적으로 약국 유통 채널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건강기능식품에 대해서 베트남에 진출을 하시고자 하시는 제조사 대표님들이 계신다면 약국 유통 채널을 이용을 해보시는 것도 전문가 약사에게서 상담을 받으면서 믿고 구매할 수 있다는 이점 때문에 베트남 건강기능식품 소비자들은 전통적으로 약국 유통 채널을 이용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런 믿음 때문에 라도 우리 한국에서 베트남에 진출하고자 하시는 대표님들께서는 약국 유통 채널을 문을 두드려 보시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 소견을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